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다른 스마트폰을 원격 제어하는 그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구글 스토어 들어가셔갖고요. 예, 팀뷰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예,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원격 제어용 팀뷰어, 그리고 팀뷰어 퀵서포트, 예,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일단 원격 제어를 할 스마트폰에서 팀뷰어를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원격 제어를 요청할, 예, 제어를 받을 스마트폰에서 퀵서포트를 설치를 합니다. 예, 팀뷰어가 이제 설치가 됐네요. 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기 이제 뭐 팀뷰어의 기능에 대해서 요렇게롱 저렇게롱 예, 말이 나오네요. 예, 이쪽에 이제 퀵서포트도 설치가 되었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도 요렇게 저렇게 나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애드온이 사용 가능하다. 예, 애드온을 설치하라고 나옵니다. 다운로드를 눌러서 예, 설치를 해 주겠습니다. 이게 이제 삼성 갤럭시 노트 투 이제 공기기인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삼성에 대한 이제 애드온이 설치가 된다고 나오네요. 예, 설치를 해 주시고요. 예, 퀵서포트 쪽에 귀하의 아이디 해서 이제 아이디 번호 아홉 자리가 나오네요. 예, 그 부분을 원격 제어를 할 스마트폰에 입력을 해줍니다. 팔팔칠 육육오 일구삼. 이 부분은 스마트폰에 한번 설치를 하면은 예, 제가 알기로는 변동이 안 되고 그 스마트폰에는 계속 같은 아이디가 이제 유지가 되거든요. 예, 기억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예, 파트너 아이디를 입력하고 보니 그 밑에 이제 원격 제어, 파일 전송 이런 게 있는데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원격 제어를 허용하려면 퀵서포트를 설치해라. 예, 제가 테스트해 본 바로는 팀뷰어를 양쪽에 설치해서는 예, 서로 예, 원격이 안 되고요. 예, 한쪽에는 반드시 퀵서포트를 설치를 해야 되는 걸로 보입니다. 서로 주고받으려면 두 개를 다 같이 설치를 해야겠죠. 예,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 원격 제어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제어를 터치하면요. 예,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허용 눌러 주시고요.
아, 이러니까 화면이 바로 서로 똑같아지죠? 예, 이 폰의 화면이 이 폰으로 예, 똑같이 보입니다. 하단에 이런 버튼이 있어서 똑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네요. 예, 앱스를 한번 눌러보면 예, 환경 설정이 있는데, 예, 보통 폰이 안 될 때 뭐 이제 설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도움을 줄 일이 많죠. 예, 이런 식으로 설정 부분에 들어가셔갖고 예, 설정을 직접 만지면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져나가 보고요. 그리고 뭐 이제 다른 뭐 앱을 실행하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되겠죠. 예, 유튜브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인터넷을 연결하는 부분은 약간 이제 뭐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예, 사용자의 곰세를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예, 곰세 검색하면 곰세보다 곰세 마리가 더 많이 나오는데요. 예, 곰세 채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곰세 채널에 접속이 가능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상대방 채널을, 아니, 스마트폰을 완벽하게 똑같이 예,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환경 설정이나 뭐 프로그램을 다루는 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완벽하게 일치해서 일어나는 거죠. 원격 제어는 아주 편리하게 예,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단에 보면 이 화살표 같은 버튼이 있는데요. 예, 그거에 있어서 뭐 간단한 이제 설정이라든지 예, 키보드 뭐 입력하는 이런 것도 있네요. 예, 종료 버튼을 누르면 연결이 종료되고요. 예, 이렇게 되네요. 팀뷰어 이제 처음 실행했을 때 화면을 보시면은 하단에 연결, 컴퓨터, 뭐 채팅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원격 제어를 위한 연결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예, 컴퓨터 부분을 보시면은 예, 컴퓨터에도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이용해서 예, 로그인으로 서로 연결이 된다. 그러니까 팀뷰어는 단순하게 이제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만 원격 제어하는 그런 앱은 아니고요. 피씨에서 스마트폰을 이제 원격 제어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예, 피씨에서 뭐 다른 피씨 혹은 또 피씨, 스마트폰에서 피씨 이런 식으로 서로 예, 원격 제어가 다 가능한 그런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씨와 연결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뭐 채팅이 가능하다는 뭐 그런 부분도 있는데 굳이 그런 게 필요할까 싶네요. 근데 어쨌든 연결 원격 장치 제어하는 부분은 예, 상당히 편리하고 쉽게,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는 부분이 큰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아이디를 입력하면 반드시 이제 원격 제어를 요청하는 스마트폰에서 확인을 눌러 주어야 되기 때문에 예, 보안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예, 그런 장치는 되어 있다. 예, 그렇게 보이네요. 예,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앱 설치만으로 스마트폰에서 다른 스마트폰을 예, 원격 제어해서 예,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 예, 지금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